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나의 한자 이름 잘 쓰는 방법. 자, 댓글을 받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댓글이 이제 계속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미화수타님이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쓰는 법은 아는데 예쁘게 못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인우 이렇게 해서 한자로 올려주셨어요. 한자 이름도 되고 한글 이름도 됩니다. 예, 일단 신청하시면은 제가 아, 스탠다드한 글씨 쓰는 방법을 아, 쓰면서 설명을 드리니까 영상 보시면서 여러 번 따라 쓰시면은 내 이름 하나 정도는 똑바르게 쓸 수 있다. 아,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대신에 영상 꼭 보면서 계속 쓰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 쓰기 전에 또 드릴 말씀이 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아, 이렇게 이름 쓰는, 이름 써주는 방법을 알려주는 채널도 있다라고 많이 홍보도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장씨성 가지신 분들은 아, 좀 쓰기 어렵다 그러실 거예요. 네, 여기 활공 때문에 그래요. 우선 쓰는 거 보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써, 쓰여지는데 저도 뭐 쓰다 보면 쓸 때마다 글씨가 달라져요. 근데 여러분들은 저보다 좀 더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신청하는 걸로 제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어떨 때는 좀 잘 써지고요. 어떨 때는 좀 잘 안 써지고 합니다. 자, 이제 쓰는 방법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글씨를 좀 잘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첫 번째, 첫째, 급하게 쓰시면 안 돼요. 굉장히 아주 천천히 쓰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자, 우선 중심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그리고 삼분의 일로 나눕니다. 자, 그러면 내 이름자에 장씨성을 가진 분들, 내 이름자에 구도가 어떻게 생겼다는 거를 미리 아시는 게 좋겠죠. 자, 여기 활공 부분이 삼분의 일만 쓰고, 여기 이 부분 삐침 길이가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쟀을 때 이만큼이 긴 거예요. 그러니까는 삼분의 일, 삼분의 이가 된다라고 우선 인식을 하시고요. 자, 활공을 이렇게 쓰게 되면 많이 복잡해요. 그래서 내가 시험을 굳이 봐야 되겠다 할 때는 이 필선을 정확하게 모양을 우리가 공부를 하셔야 되겠지만은, 지금은 이름 쓰기 시간이니까 내 이름을 좀 더 어떻게 하면 편리하고 잘 쓰, 멋있게 잘 쓰는 방법을 찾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더 다른 모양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 부분은 똑같은데 활공 부분만 달라져요.
자, 이제 보겠습니다. 이 삼분의 일 부분 여기를 중심으로 쓰시면 돼요. 하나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서 이어서 두 개, 두 번 이렇게 하세요. 그리고 꺾어서 또 이렇게 한번 여기까지 이렇게 하세요. 자, 이거는 여기서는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요. 이 활공 자체가 수직으로 너무 세워놔도 글씨가 좀 이상해요. 그런데 이거는 그냥 나란히 맞춰 쓰시면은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자, 중심 안 넘어오게 쓰시는 거 이쪽 하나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 필선을 이렇게 하셔도 가로에 가고 세로에 해도 되지만은 이제 쓰기 좋게 하기 위해서 내려가는 것부터 할게요. 살짝 위에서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그럼 이거의 중심까지만, 중간까지만 내려가시면 돼요. 간격 잘 맞춰서 여기까지 간격 보시고 여기까지 간격 보시면 돼요. 그랬을 때 요 바로 밑에다가 이거 한 번에 하지 마시고 떨어져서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올라갔죠. 그러면 같은 각도로 내려오게 설정을 하시고 여기서 요만큼 내려와요. 자, 그랬을 때 이제 또 하나 문제점이 뭐냐면 이 공간을 어떻게 하냐. 위에서 보셨겠지만은 요 가운데로 이렇게 들어오게 쓰세요. 그리고 요거의 중심을 지나면서 파임을 어느 부분까지, 이 부분까지 내려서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훨씬 더 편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영상을 눈으로만 보시면 안 된다고 그랬죠. 더군다나 쓰는 법은 아는데 예쁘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쁘게 쓰려고 그러면은 이렇게 설정하는 설명을 들어가시, 들으시면서 실습을 많이 하실수록 좋아진다. 이게 진리죠. 이제 이건 이제 어디 가서 글씨 쓸 때 좀 멋있게 쓰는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행서 쓰는 방법. 행서는 획이 많이 생략이 되고 합니다. 자, 여기서 쓸 때 이걸 기준으로 행서를 쓸게요. 자, 이거는 떨어뜨려 쓰는 게 아니고 이걸 기준으로 씁니다. 이렇게 연결돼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연결된다는 얘기죠. 여기서는 올라오는 게 있으니까 살짝 이렇게 달려줘요. 그죠? 이렇게 하고 하나, 둘, 힘줬다 힘 빼고 힘줬다 힘 빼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기까지. 여기서 멈춘 다음에 이 부분만 따로 연결하세요. 이렇게 해서 내려와서 이렇게 타고 들어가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요. 연결성이 있죠. 이건 파임으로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조금 더 현란하게 쓸 수 있는데 그렇게 쓰면 따라하기 어려우니까 좀 점잖게 썼습니다. 방식만 배우시고 많이 쓰시면은 세련되게 쓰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자. 자, 이제 인자인데 우리가 원래 음은 린으로 나죠. 예, 이게 삼수변이 들어가는 자예요.
자, 이렇게 쓰고 나서 이쪽 부분이 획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삼수변을 너무 키를 작게 해놓으면은 이쪽 부분 맞추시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보통 이거를 작게 쓴다는 얘기죠. 이걸 키를 좀 크게 쓰세요. 이렇게 하고 이 안으로 이제 반 정도에서 나머지 밑에 반을 채우시면 돼요. 그랬을 때 이 중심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야지 이쪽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이렇게 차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서로 간에, 아, 이거 좀 닿네요. 예, 이거 닿지 않게 쓰세요. 이 먹으로 하다 보니까 좀 번져요. 볼펜 같은 건 안 번지겠죠. 예. 다시 한번 설명드리니까 사람이 하는 거라서 그래요. 그리고 말을 하면은 저 자신도 이렇게 그 기가 좀 <laughs> 흐트러집니다. 원래 말을 안 하고 해야 돼. 그게 정석입니다. 자, 중심 설정해 놓으시고요. 자, 저는 이렇게 지금 설정을 해 놓은 이유는 설명드리기 위해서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 여덟 칸짜리 한자 공책 사서 거기서 연습하시면은 이게 칸이 쳐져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 그 기준에 의해서 쓰시면 돼요. 자, 이거는 삼분의 일만 쓰는 거예요. 여기 삼분의 이 쓰시면 명확하죠, 이런 거는. 그렇죠? 예. 자, 삼수변 어떻게 쓰냐. 점 찍죠. 사선으로 이렇게, 요거보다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잡으시고 요 공간에 두 배를 띄우세요. 요 공간에 두 배 수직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기 첫 번째 점 끝을 보고 올라가면 돼요. 지금 나머지 공간이 많이 남았죠. 여기를 다 활용해 쓰세요. 자, 항상 글씨는 전체적으로 왼쪽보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좀 커지는 형태를 보여요. 자, 그랬을 때 항상 이 끝보다 여기 올라간다. 조금 올라간다. 그러면 여긴 더 올라가죠. 왼쪽보다 오른쪽이 올라가는 형태를 취해서 그래요. 이렇게 해주고 똑같죠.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사이로 들어가죠. 왼쪽 오른쪽 구별만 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천천히 설정해 가면서 하셔야지 써놨을 때 반듯해집니다. 급하게 쓰시면 안 돼요. 급하게 쓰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써봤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이런 간격이 많잖아요. 그럴 때 간격을 좀 획과 획 사이를 좀 오밀조밀하게 바짝바짝 붙여 쓰는 연습을 해보시면 더 좋아요. 자, 이것도 이제 행서로 쓰는 거 해보겠습니다. 행서로 쓸 때는 획이 많이 연결되죠. 생략도 되고.
우선 평범하게 쓰는 거 한번 해보고, 어, 필요하면 여기 공간이 남았으니까 어, 좀 더 이렇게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 생략해서 쓸 수 있는 방법까지 오늘은 제시해 드립니다. 자, 삼수변을 점을 세 개를 찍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해서 힘 줬다 힘 빼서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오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이 형태대로 점 찍고 연결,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죠. 여기서 연결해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비침하고 여기서만 연결하세요. 이렇게 일로 와서 돌려서 연결해서 이렇게 쓰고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쭉 빼도 돼요. 네, 이런 방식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우자, 옥돌우자인데, 아, 이게 조금 쓰시기가 그렇게 생각같이 쉽지가 않더라. 그쵸? 이제 옥돌우자, 우자 씁니다. 사실 이 자는 잘, 자전에도 잘 안 나와요. 자, 그래서 이게 맞추기가 좀 어렵다. <laughs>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저도 이제 앱자전 이런 거 이용하는데 이자도 안 나오고 이자도 안 나왔어요. 자, 이제 똑같이 이렇게 설정을 가운데 중심으로 해놓고, 자, 다시 이것도 음, 장인우님은 형, 이 이름자 석자 자체가 다 일 대이, 일 대이, 일 대이 구조를 가지고 있는 형태다. 이렇게 이제 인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이쪽 왼쪽 부분은 작고 오른쪽 부분이 크다 하는 거는 이제 아시겠죠? 예, 본인 스스로가 내 이름자의 구성이 어떻게 돼 있나를 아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꼭 내 이름이 아니더라도 영상 올라오면은 남의 이름이라도 자꾸 따라 써보시면은 한자가 좋아지죠. 예. 우리가 보통 이게 옆에 구스럭이 올 때는 이렇게 해서 점이 생략된 거예요. 어, 이거를 인구망변 이러면 큰일 난다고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구슬옥입니다. 자, 여기 요거는 이쪽 부분을 이렇게 살짝 올라가게 맞춰 쓰세요. 이렇게. 예. 자, 이거는 위에 거보다 좀 더 길게 걷죠. 길게 거셔도 돼요. 나란히 이렇게. 그리고 중간 가운데다 하는 게 아니고 중심에서 살짝, 그러니까 중심이 여기쯤 되죠. 여기서 살짝 옆으로 비켜난 상태에서 이렇게 써주시면은 비교적 바르게 아, 쓰실 수가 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 간격이 나올 때 이 간격만 제대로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자, 세자가 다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이 왼쪽 부, 오른쪽 부분 있죠? 여기 끝에, 여기 끝에, 여기 끝에가 나란히 맞아야 돼요. 예, 그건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제 행서로 쓰는 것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하고 내려가고 올라가서 이렇게 연결되죠. 그래서 끊고 다시 이렇게. 여기서는 갈고리 안 달고 옆으로 이렇게 빼세요. 이게 훨씬 더 멋있죠? 네. 이것도 리듬을, 힘을 어디에 주냐에 따라서 조금 느낌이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장이인우님의 이 세자 성함을 가지고 쓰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 그냥 무료니까 <laughs> 돈 안 받아요. 신청하셔서 아, 내 이름 하나 정도는 잘 쓸 수 있게 연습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시 마무리 지면서 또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자, 유튜브 후원 차원에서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후원 계좌까지는 못 넣어놓겠더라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사실 마무리를 졌어요. 근데 인사까지 다 하고 나니까 제가 드린 말씀을 <laughs> 빼먹어서 다시 찍어서 연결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그 장자나 인자 이거, 그렇죠? 많이 복잡하다 그래서 조금 더 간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린다고 그래놓고서 영상 마무리 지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말씀드리려고 간단하게 아, 이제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 장씨의 이 부분, 긴 장자가 어떻게 변하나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는 방법, 여기다 이걸로 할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오죠. 따라오면서 여기서 힘 줬다 힘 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요. 자, 요 자는 어디서 볼 수 있죠? 아, 중국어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백두산을 중국에 가면 장백산이라고 그러는데 장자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이게 이제 이런 행서나 초서에서 나온 거예요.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을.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를 행서를 지금 이렇게 썼잖아요. 이 부분을 바꿔볼게요. 그리고 삼수변도 하나, 둘, 셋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이렇게 넘어와요. 한 번에 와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와요.
자, 좀 끊어서 할게요. 이렇게 일로 연결돼서 여기 두 개로, 점 두 개로만 되고, 그래서 이렇게 돌아와서 쭉 빼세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보다 훨씬 더 간략해지면서, 그죠? 이름자만 가지고도 사인으로도 써먹을 수가 있다. 일반적인 사인 만들어서 뭐 요즘 현대식으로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한자로 사인을 하면은 사실 위변조가 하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딱 봐도 이건 내 사인이야 하는 게 더 정확하게 그 구별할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로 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자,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 많이 써보시기 바랍니다.